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이번 주에 있었던 흥미로운 축구 소식 바로 시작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은 얼마 전 AS 모나코와의 경기에서 골드 컬러로 제작된 등번호를 새기고 경기를 뛰었습니다. 이것은 2021년 발롱도르 수상자 리오넬 메시를 위한 파리 생제르맹의 특별한 선물인데요. 이 등번호의 색상은 발롱도르 트로피의 색상에서 영감받아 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등번호 속에는 깨알 디테일이 숨어있는데요. 등번호를 가까이에서 보면 발롱도르 트로피와 발롱도르 문구가 작게 새겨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은 메시의 발롱도르 수상 기념 금빛 등번호를 모두 새기고 메시의 발롱도르 수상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아쉽지만 이 금빛 등번호가 새겨진 유니폼에 대한 판매 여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은 아디다스 축구화 소식입니다. 프레데터 프릭을 이을 차세대 프레데터, 프레데터 엣지의 런칭 버전 공식 이미지가 유출됐습니다. 프레데터 엣지는 2012년 처음 출시된 프레데터 리셀존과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프레데터 엣지의 런칭 버전은 프레데터 리셀존의 런칭 컬러를 연상시키는 색상 조합으로 제작된 모습입니다. 이번 outsole은 새로운 Facet 프레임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분할 outsole이며 안정성, 접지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outsole에는 Power Facet이라는 기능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신발의 무게를 앞쪽으로 재분배하여 공을 찰 때 무게를 발 앞쪽으로 모아 킥 파워를 증가시켜 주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 이번 유출 이미지로 인해 프레데터 엣지의 outsole을 처음으로 볼 수 있게 됐는데요. Power Facet 기능에 대해 아직 정확히 알려진 것은 없지만 Facet 프레임 outsole을 보면 발가락 끝쪽에 흰색으로 제작된 덩어리 같은 것이 있습니다. 스터드로 보이진 않는 것인데요. 전작인 프레데터 프릭의 FG outsole을 보면 이 위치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하얀색 덩어리가 신발 앞쪽에 무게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정확한 것은 정식 출시 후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퍼 위에는 라인 형태의 텍스처들이 있는데요. 새로워진 존스킨 어퍼는 파워, swerve, 컨트롤, 드리블에 적합하게 설계된 4가지 구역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발등과 발가락 부분에 적용된 고무 소재는 볼의 회전과 힘을 전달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하네요. 발등부터 발목 부위까지는 신축성 좋은 프라임 니트가 발을 잡아준다고 하는데요. Facet Fit 칼라라고 합니다. 아킬레스건까지 길게 올라오던 뒤꿈치 부분이 짧아졌네요. 차세대 프레데터인 프레데터 엣지는 2022년 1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디자인을 모두 숨긴 camouflage 버전과 블랙 버전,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블루 컬러 버전이 런칭과 함께 연이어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부츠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올댓부츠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